가을바람, 영천 김덕겸. 아침 저녁 불어오는 선선한 바람. 이렇게 오는 걸 참지 못하고 그렇게 호들갑 떨었나 보다. 부드럽게 스쳐가는 시원한 바람. 어차피 오는 걸 모르고 그렇게 불평했나 보다. 답답한 먹구름 멀리 보내고 조용히 찾아온 가을바람. 이렇게 찾아올 걸 모르고 그렇게 허둥댔나 보다. 더디고 답답하다고 불평하며 허둥대는 인생들이여, 어차피 오는 시간 잠시만 기다리시구려. 세상만사 다 제 시간 있다오. 조급하다고 더 빨리 가는 시계 없다오. 주여, 세상만사 주님 시간 안에 있으니 불평하며 허둥대지 말고 잠잠히 기다리는 견고한 믿음 주소서. 정하신 시간 따라 움직이시는 주님의 손 바라보게 하소서.